비타민 E는 노화억제 비타민이라고 불리며 다음과 같은 효능과 기능을 하여 노화나 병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일. 항산화 작용. 비타민 E는 세포 손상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노화를 방지하고 세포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. 피부 건강. 피부 보습과 탄력 유지에 효과적이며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을 줄이고 상처 치유를 촉진합니다. 또한 주름과 피부 트러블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삼. 심혈관 건강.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. 사. 면역력 강화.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감염 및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. 오. 안구 건강. 황반변성 및 백내장과 같은 노화 관련 눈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육. 호르몬 균형. 생식 건강에 기여하며 특히 여성의 생리통 완화와 폐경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칠. 모발 건강. 두피의 혈액순환을 촉진해 모발 성장과 건강을 돕고 모발 손상을 방지하는 데 유익합니다.